어디 이렇게 급하게 가시는 길이세요?
네, 브리핑하러 갑니다.
어디로 가시나요?
정릉. 누구하고 싸우느냐? 스킵이라는 단어하고 싸운다는 거네요. 스킵은 최대의 적이죠. 의무부총장이 책상에만 머물지 않고 매달 좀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좀 변화, 또 생각, 또 교수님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자. 그래서 이제 만든 게 월간 브리핑이죠. 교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헌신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 저는 초일류를 향해 나가는 우리 고대의료원의 꿈과 비전을 교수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구체적인 그 실행계획 또 현황을 월간 브리핑 형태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교수님들의 많은 관심과 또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우리 고대의료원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되고 또 미래의학 실현의 견인차가 될 정릉 캠퍼스입니다. 아마 이 정릉 캠퍼스는 현재 내부 시설 구성과 인테리어, 또 이제 세부 운영 계획, 또 법인의 승인도 다 얻었고, 이제 앞으로 이제 9월 아마 빠르면 이제 8월 말에는 의료원의 모든 행정 조직이 이제 이전이 되고요. 또 바이러스 백신 개발과 또 바이오 이 신약 연구를 위한 플랫폼으로 탈바꿈 될 것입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우리의 또 첫 강남 지촌인 청담 고영 캠퍼스는 올해 8월 공사를 마무리하고 성공적인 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안암병원, 또 구로병원, 안산병원의 신규 인프라 구축 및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 공사 역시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약 20년간 우리가 바꾸지 못하고 있었는데요. 이제 차세대 정밀의료 정보 시스템으로 주목받았던 피스는 이제 이번 주말부터 안암병원에 적용돼서 운영을 개시할 예정이고, 약 3개월, 2개월에 걸쳐서 구로 안산병원에도 순차적으로 이제 이 통합 시스템이 구축될 것입니다. 처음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앞으로 이 시스템을 통해서 다양한 융복합 바이오 연구, 또 세 병원이 융합되고 우리가 좀 더 이 의료 계통의 빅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 좀 더 많은 애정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
지난해는 1년 내내 또 전례 없는 감염병으로 우리 의료원을 비롯한 모두가 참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였습니다. 또 교수님들의 노력 덕분에 다행스럽게도 최근에는 이제 많이 진료 경영 실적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도 잘 해주고 계시지만 앞으로 완전한 정상화를 위해서 좀 더 부탁드리고, 저희 병원에 이제 단순 재진 환자는 좀 줄여주시고 초진 환자들이 교수님들을 좀 만날 수 있도록 초진 활성화에 많은 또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근 그 본부와 의료원을 대상으로 이제 세무조사가 정기적인 세무조사입니다. 의료원은 이제 의연하고 성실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대한민국 대표 명문사학이고 또 의료기관답게 세무조사 잘 끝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제 존경하는 의료원 교원 여러분, 코로나19를 몰아내기 위해서 백신은 어떻게 잘 접종하셨는지요? 아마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발열과 이 두통으로 한 2일 동안 고생했는데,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환자와의 약속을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으셨던 교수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. 또 저희 집행부는 현장에서 일하시는 교수님들이 직접 느끼실 수 있도록 각종 지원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. 또 주시는 말씀에도 귀를 크게 열고 또 가슴으로 계속 열심히 경청해 나가겠습니다. 오는 4월 9일에 예정된 교원 연수회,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우리가 연수회를 못했는데요. 좀 더 다른 형태로 풍성하고 귀한 여러 교수님들 의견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또 기대하겠습니다. 이제 다 같이 하나 되어서 지금의 상황을 함께 슬기롭게 극복하고 더 밝은 초인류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. 다음 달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기회가 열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직접 이메일이나 아니면은 뭐 카톡이든 어떤 형태로든 말씀 주시면, 또 불러주시면 제가 현장에도 좀 찾아가고 그런 기회가 이제 앞으로 좀 더 자주 있어야 되지 않을까 기대하겠습니다.